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주말마다 여행을 다니고 있어가지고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주말에 이제 뭐 운동도 하고 지금 발목 치료도 하면서 좋아지고 있어서 이제 나만의 뭔가 힐링 타임? 사람들이 힐링 힐링 하잖아. 난 힐링이 뭔지 몰랐거든. 왜냐면 서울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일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힐링도 하고 취미도 즐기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부산 안에서 여행을 조금 다니고 싶어서 주말마다 한 군데 한 군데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는지는 이따가 도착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차가 너무 많았어. 진짜 주차할 데가 없어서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갈 수가 없었네. 주차 잘 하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점심시간이고 주말이라 이렇게 사람이 많네. 여기 또 명소가 있지. 근데 뭐가 많이 생겼다. 옛날에 왔을 때는 이런 거 없었거든? 확실히 이게 시국이 좋아지니까 사람들도 많아지고 외국인 관광객들, 뭐 유러피안이나 아니면 중국 사람들도 많고 동남아 사람들도 많고. 가봅시다. 이게 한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도 많고. 태극기다, 태극기. 어디 갔어? 태극기, 태극기. 외국 사람도 많다. 여기가 처음에 여기가 처음에 유명해진 게 그 야경이 이뻐서 그 뭐라 그러냐, 위에서 딱 바라보는 view가 이쁘니까. 인도네시아 사람이네. 우와. 우와, 그림도 그려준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저 그림도 그려주는 거 이렇게 프린터식으로 해가지고. 어, 이건 그거네. 그 뽑기에서 운세 보는 거. 그치? 이거 뽑기에서 운세 보는 거네. 망치로 깨서. 여기 있네, 망치. 저기로 운세를 자기의 띠를 해서 캡슐을 뽑아. 그리고 이 망치로 이제 이걸 탁 깨면 안에 내용물이 나와. 어, 이쁘다.
여기 왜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아? 여기 그 뭐냐, 어린 왕자인가? 여기가 되게 명소거든. 여기서 가장 유명한 곳인데 여기서 이제 사진 저렇게 앉아서 뒷모습 같이 찍으려고 이게 다 줄이에요. 여기 줄 서서 기다려야 돼. 지금 나는 기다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가보겠습니다. 패스. 이거 약간 그 웃긴 거 뭔지 알아? 뒤 줄 서 있잖아. 그럼 뒷사람은 나랑 모르는 사람이잖아. 근데 뒷사람이 사진 찍어주는 게 약간 보이지 않는 룰이다. 재밌어. 뒤에 줄 서 있으면 어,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뒷사람이 계속 그 다음 사람 뒷사람 또 찍어주고 또 찍어주고. 약간 매너지, 매너. 이쁘다. 이 안으로 들어가 보자. 여기가 또 매력적인 건 뭐냐면 이렇게 골목골목 사이에 이런 걸 잘 만들어 놨다. 이런 식으로 꽃길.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여기가 이렇게 관광지로는 만들어 놨는데 실제 주민들이 거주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너무 밤늦게나 너무 이른 시간에 와서 소란을 피우거나 이렇게 소리를 지르거나 이러면 피해를 줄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돼. 매너, 매너를 지켜야지. 안에 들어가 봅시다. 안에 찍으면 안 된대. 아, 실제로 한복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구나. 저기 아직도 줄 서 있네. 우와, 등, 등대촌도 있나봐. 사진 찍은 곳이 많네. 나 진짜 별 생각 없이 왔거든? 근데 진짜 열 명 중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외국인이야. 한국 사람은 잘 없어. 관광지로 많이 유명하죠. 부산 분들은 뭐 한 번쯤은 와봤을 만한 그런 장소고, 예쁜 분들도 너무 많고 잘생긴 사람도 많고. 이게 진짜 골목골목도 이뻐요. 가게들도 이쁜데 골목골목 안에 들어가도 이쁘기 때문에 한 번쯤 와서 사진을 찍긴 좋다. 근데 원래 낮에 잘 안 나오거든? 근데 여긴 야경도 이쁜데 밤보다는 이제 낮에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데. 어? 이분들 그분 아니야? 그 비티에스인가? 맞나? 여기 적혀있다. 정국, 정국이랑 지민? 정국이랑 지민? 맞나? 그렇게 적혀있어.
너무 좋은데? 더 올라가 볼까? 더 올라가면 뭐 있겠나? 힘만 들겠지? 여기가 높은 곳에서 또 내려다보는 그 느낌이 좋거든. 아, 등산로네. 여기는 이제 등산 갈 수 있는 데네, 등산. 난 등산을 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음, 요 정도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장소는 요 정도인 것 같고, 뭐 더 폭넓게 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다녀도 되는데 나는 뭐 어디 가게를 들어가거나 이러진 않아서. 음료수나 한 잔 마실까? 음료수 한 잔 마셔야 되는데. 와, 진짜 외국인들 진짜 많다. 외국인? 뒤에 외국인, 그치? 근데 국가 불문하고 많아. 동남아 사람도 많고 중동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 중동. 어, 음악도 좋고 좋다.
Čia yra šitų slyvų žiedų arbata.
우와. 사진도 사진인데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이거 일 년 뒤에 받아보는 느린 우체통. 아니, 일 년 뒤에, 일 년 뒤에 편지를 받으면 어떤 느낌일까? 무슨 내용을 썼는지 기억은 날까? 내가 기억력이 막 좋진 않거든. 오케이, 뭐 이 정도 둘러보고 저는 이제 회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말에 쉬긴 하는데 또 회사 가서 이렇게 고객님들 만나고 커피 한잔하고 뭐 대화하고 하는 게 좋더라고. 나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한 번쯤 부산 오시면 여기 감천문화마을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와서 이 어린 왕자랑 꼭 사진 찍으세요. 저는 안 찍었는데 어린 왕자가 아니라 거기 나오는 뭐 인물인 것 같아. 여튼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이어트나 이런 건강에 고민이신 분들, 운동 쪽으로 고민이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남겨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